왜 터뜨려?
터트릴 수 있겠어?
응.
소리 클 거야. 뻥. 오!
뭐지 이게?
뭐지?
응?
어. 네. 뭐라고 써있다.
마시멜로를 임에 적어 큰 키티 있는 뭐더라? 뭐지 이게? 뭐야?
읽어봐, 다시.
형, 귀를 보세요.
뭐지? 큰 키티 인형. 뒤를 보래. 그거 먹으면서 보래. 이거 일단 들고 있을까?
응.
응. 큰 키티 인형 어딨지, 연우?
키티는 저기
어디?
여기
키티 인형 어디 보라 그랬지, 아빠가? 거기 써 있는 거 봐봐.
귀
응. 큰 키티 인형 뒤.
뭐야? 간식 좀 야?
뭐라고 써있어?
이거
뭐라고 써있어?
간식 좋은 곳으로 가세요.
간식 놓는 곳. 연우 간식 놓는 곳 어디지?
간식. 아빠가 왜 이렇게 많이 나? 저기는 또 어딘데? 여기도 있어. 사랑해요. 책을 열어보세요. 이건 뭐야? 뭐야, 말랑인데?
그게? 그건 뭐지?
말랑이야!
말랑이야? 오, 뭐라 그랬어, 아빠가?
사랑해요. 책을 읽어보세요.
열어보세요잖아.
열어본
응. 가봐. 사랑해요 책 어딨어?
사랑해. 유치원 가방을 열어보세요. 왜? 왜 다 이거 키티 모양이야?
<laughs> 그러네.
왜요? 친구 토이 장난감 안쪽을 열어보세요. 캔디 키티. 오, 랜덤.
자.
친구 토이?
아, 뭐지? 우와! 주방문 왼쪽 문을 열어보세요. 엄마, 엄마, 아빠 사랑해들 큰 소리로 세 번 외치고 문을 두세요.
눈을 감으세요잖아.
눈을 감으세요.
그거 뭐야? 처음부터.
왜?
다시 읽어봐.
엄마, 아빠 사랑해를 큰 소리로 세 번 외치고 눈을 감으세요.
연우야, 처음에 뭐라 그랬어?
네? 엄마, 아빠 사랑해.
뭐하라 그랬어, 아빠가? 거기 뭐라고 써있어?
엄마, 아빠 사랑해를.
그러니까 엄마 아빠 사랑해 세 번 큰 소리를 외치라고 돼 있는데 눈만 감으면 어떡해?
아, 엄마, 아빠 사랑해를 큰 소리로 세 번 외치고 엄마, 아빠 사랑해를. 엄마, 아빠 사랑해를. 엄마, 아빠 사랑해를.
그러고
눈을 감으세요.
감고 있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눈 떠.
뭐야?
짜잔.
이게 뭐야? 뭐야?
가져가.
응? 이거 가져가라고?
응, 선물.
이거는 뭐야?
선물이지.
선물이 왜 이렇게 많아?
아빠가 준비해주고 갔지.
젤리 만드는 거네? 젤리 만드는 거야. 아빠가 사준다 이거다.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? 먹어봐.
안 되는 거 아니야?
맞아, 안 돼. 왠지 알아? 우리가 만드는 거라서. 오!
좋아?
네! 엄마, 아빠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